여러분, 자코비 자산운용이라는 회사가 유럽에서 지금 최초로 비트코인 현물 ETF, 예, 비코인을 출시했습니다. 영국령 건지 금융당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아서 암스테르담 거래소에 상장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자, 이 건지라는 섬은 인구 한 육만 사천 명 정도 되는 작은 섬이에요. 이 작은 섬의 금융당국이 승인을 한 거여서 그런지 시장 반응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블룸버그에 따르면 자코비의 이 이티에프는 건지 금융서비스위원회가 감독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위원회는 에스이씨처럼 큰 영향을 가진 그런 기관이 아니고 또 건지는 유럽연합, 네, 이유죠. 이유에도 속하지 않은 그런 작은 섬 국가라서 그래서 그런지 지금 시장 반응이 좀 미미해요. 실제로 이 이티에프가 상장된 후에도 뭐 그다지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지는 않았다고 해요. 근데 이미 유럽에는 이런 비슷한 상품이 꽤 많이 있다는 거예요. 유사한 ETF 상품이 지금 열두 개가 넘게 있다고 하는데요. 자, 유럽 최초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런 작은 규제기관에 의해서 승인된 게 과연 큰 의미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네요. 더불어 자코비 씨이오가 설명하기로는 건지를 선택한 이유가 규칙 변경에 좀 적극적이어서라고 하지만 이 비코인 이티에프는 일반적인 유럽 시장의 유럽연합 공모펀드 기준을 좀 따르지 않아서 다른 경쟁 상품들에 비해서 좀 뒤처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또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제출한 현물 이티에프를 지금 미국 에스이씨가 심사 중이라고 해요. 자, 만약에 에스이씨에서 승인이 나면 암호화폐 시장에는 큰 변화가 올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숫자 칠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숫자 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이 최근 정부회의에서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줄이고 물가 상승을 막는 것이 급선무라고 강조하면서요. 특히 최근에 인플레이션 위험에 대해서 우려를 표현하면서 정부와 중앙은행에 경제정책을 개발하라고 지시를 했어요.
최근 러시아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오이 퍼센트에서 집계됐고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러시아 중앙은행은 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나 인상했다고 해요. 루블화의 가치도 지금 급락했는데 지난주에는 일 달러당 백이 루블까지 치솟는 등 십칠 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급락했고요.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긍정적인 면도 지적했어요. 자, 올해 지디피는 예상보다 낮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안팎으로 예상된다면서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이고 또 이천삼십 년까지 투자를 크게 확대해야 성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리하면 러시아는 현재 금융시장의 변동성과 물가 상승 문제에 직면해 있지만 푸틴 대통령은 여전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져가면서 더 나은 경제 정책을 모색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캐시 차트를 좀 볼까요? 이캐시가 지금 하락 채널 라인의 상단을 돌파하고 있는데 이평선을 지지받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펼치려는 모습이죠. 이캐시의 상승세는 비트코인 캐시가 이디엑스엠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강력한 추력을 받았어요. 상장 뉴스와 함께 하드포크된 이캐시도 상승세를 탔는데요. 상승 후에 일단 길게 조정을 빼주고 있죠. 근데 그 뒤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상승 흐름이 약해지면서 하단에서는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드디어 여기서 이캐시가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상승 이후에 어, 조정이 있었고 이제 다시 전고점을 넘어서는 상승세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충격 파동 이후에 조정이 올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이캐시가 지켜야 할 구간은 어디냐? 바로 지금 이 구간입니다. 이캐시가 매우 중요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캐시는 이제 그냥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고 이 지점부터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이캐시가 다시 상승세를 타려는 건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보통 이런 움직임은 급등을 예상하게 만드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다시 상승세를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 왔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캐시에 대한 주의 깊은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